분짜 one? One 분짜. How much?
10,000.
10,000? Okay, one. 일단 분짜 주문하자마자 나왔고 면 나왔고.
Chị mấy giờ chị làm
아니, 이거는 옆 테이블에 있던 건데 나는 누가 먹다 남은 볶음밥인 줄 알았는데 그 양파예요, 양파. 아니, 마늘, 마늘. 이 까만 거 뭐냐? 역시 local은 위생은 포기해야 돼. 아니, 아무리 local이어도 근데 이 면에 휴지 쪼가리는 이게 뭐야? 정체를 알 수가 없어. 버섯인가? 이게 버섯이랑 야채랑 넣고 튀긴 건데 맛있네. 아, 뭐야. 지금 마지막 한 젓가락 먹으려고 하는데, 와, 이게 그릇에 뭐지? 지금 마지막 한 젓가락 먹으려고 하는데 그릇에 새똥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새똥이야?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와, 내가 뭐 바퀴벌레 이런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빼고 먹을 것 같은데 새똥은 좀 아니지. 그냥 콜라 마무리하고 일어날게요. 네, 여러분, 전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왔거든요. 그 지난번에 목저우에서 만났던 친구 있잖아요. 그 인스타 교환했던 그 친구가 이제 고향은 목저우인데 여기 하노이에서 공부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저녁 먹기로 했습니다. 사실 저도 영어가 잘 안 되고 그 친구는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뭐 의사소통 어떻게든 되겠죠 뭐. 원래 그 친구 사귀는 데는 언어도 중요하지만 마음이 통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일단 가보죠. 일단 도착 장소에 왔고요. 그 선풍기 좀 쐬면서 기다릴게요. 와, 진짜 너무 덥다.
오, 친구 왔다 왔다 왔다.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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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좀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내일 이 친구가 군대에 간대요. 그래가지고 기분 어떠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Mầm non thế. Nói thế thì kiếm được tiền nữa.
와, 젓가락이랑 수저 세팅해줬어. 천사야? 친구 건 내가 해주자.
Hôm tao nhắn tin tức là bà ấy hôm đấy là cái hôm mà tao đi lên sở để tao
이 소스 조금 넣고.
không báo để một cửa đấy bảo
이제 hot chili sauce? Hot? 오케이, enough. 야채 넣고. 이거 보면은 뭐 고기, 완자, 소세지도 들어있고.
nhưng mà cái nhưng mà cái là do bà ấy
현지인의 추천 맛집.
đi ở sự lớn này thế kiểu nhận mấy cái con kiểu khó khó thế phải rất cẩn thận.
맛있다. 약간 살짝 마라탕 느낌?
Nhưng mà khách có thích thì
지금 여기 친구 뒤에 탔는데 좀 무서운데요?
Sợ quá.
Are you okay?
I am scared.
오케이, slow, slow, slow. 서호에 가고 있는데 비가 너무 많이 내린다. 큰일 났다. 집에 어떻게 가냐. What's your name?
Bò bía, bò bía.
보비야?
Yeah.
오케이, bye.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Wait, wait, wait.
오토바이 주차하러 간다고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안 오고 있어.
일단 여기 서호에 있는 하이랜드 커피에 왔고요. 원래는 그 서호 좀 걸으면서 산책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비가 와서 일단 실내 카페로 가려고 왔습니다. Can I try? Okay, 아메리카노 is nice. 바오? 아, 노비안. 다오 노비안. 다 흘리면서 먹을 것 같긴 한데. 미안해. 이게 안에는 코코넛이랑 되게 단 소스가 들어있는데 야야야야.
Okay. Okay, bye bye. Goodbye.
오케이.
Goodbye.
바이바이. 오, 겁나 어둡네. 여기도 어두워. 네, 저는 호스텔 다시 돌아왔고요. 오늘은 이제 목저우에서 만났던 그 인스타 교환한 친구랑 같이 저녁 먹고 커피 마시고 왔는데, 사실 만나기 전에는 이제 저희 둘 다 영어랑 서로 베트남어, 한국어 잘 안 되니까 되게 걱정 많이 했어요. 근데 만나본 결과 역시 언어는 중요하다. 하지만 언어가 다는 아닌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대화를 이어나갈 의지겠죠. 그리고 그 친구가 내일부터 한 달 동안 그 군사훈련을 받는다고 해요. 베트남에서는 여자들도 한 달 동안 기본 군사훈련 받는다고 하는데 되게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쵸? 저도 군대 가기 전에 그랬으니까 뭔 줄 알죠. 잘 다녀오길 바라면서 어쨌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